자, 이거 복잡하네. 자, 이거부터 해보자. 이거부터. Limit. 복잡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, 자, 요거 이제 연습 많이 한 거지? 요거부터 정리를 해볼게. F에 1 더하기 2h. 여기 빼기 f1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. 자, 이렇게 여기다가 빼기 가로 f에 1-3h에 빼기 f1 이렇게 더하기 빼기를 해서 이렇게 변형해야지. 자, 그럼 앞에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, 자, 여기 2가 있으니까 2h분의, 자, 일단 써보자. H분의, 자, 천천히 해야 되겠다. F의 1 더하기 2h 빼기 f1. 자, 빼기 두 번째 극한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빼기 3h 빼기 f1 이렇게 두 개 나눈다면 어떡하니? 여기 2니까 2 만들어주고 곱하기 2하고 이렇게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곱해주고 분모에다가 분자에도 마이너스 3 곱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럼 결과 뭐야? 여기 똑같으니까 여기 f'1인데 여기 2가 있어. 2 f'1. 자, 여기 똑같으니까 f'1인데 마이너스 3이 있어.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곱해. 플러스 3 f1 f'1 이렇게. 뭐야 이거? 5 f'1 얘가 10. 얘가 10이네. 뭘 알려준 거냐면 f'1이 이렇게 2라는 걸 알려준 거네. 저 주어진 식에서 변형하면. 자, 이를 구하라고. 얘도 변형해야 되겠네. 얘는 또 모양이 뭐야? x가 1로 갈 때 x제곱 있어. 그럼 분모 똑같이 이렇게 x제곱 만들어야 돼. 만들어서 가로 안에 있는 수랑 얘랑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. 빼기 f1 이렇게. 자, 뭘 곱해야 되겠니? 이거 살짝 인수분해하니까 여기 x 더하기 1, x 빼기 1인데 원래 식에 있는 빼기 1밖에 없으니까 x 더하기 1을 곱해야지 같아지겠지? 이거랑 똑같아지겠지? 됐어. 이제 x제곱 똑같고 여기 1일 때 f1 똑같고 요거는 f'1의 정의 곱하기 x에 1을 넣어주면 1의 극한 1 더하기 1, 2 이렇게 끝났네. 뭐 f'1이 2라고 나왔어. 2 곱하기니까 답은 얼마? 답은 4. 4. 끝.